케이크와 에스프레소 음료, 생크림에 꼭 필요한 재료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원유, 우유입니다. 이 우윳값 때문에 요즘 베이커리, 커피 전문점 등이 울상입니다. 원유 가격이 올랐기 때문이죠. 지난 1일 우유값이 오르자 원유 업체들의 부담이 커졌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설탕도 가파른 상승세입니다. 작년 10월 108.6이었던 세계 설탕 가격 지수는 지난 9월 162.7로 올랐습니다. 약 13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여기에 유가도 문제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충돌하면서 변동성이 더 커졌습니다. 방문규 산업부 장관은 이에 대해 정부와 민간이 약 8개월분의 유류를 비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휘발유값 고공행진으로 유류세 인하 조치 2개월 연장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최근 열린 회의에서 물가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국내 물가의 부정적인 영향의 최소화를 위해 전반적인 물가 관리 노력을 강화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조금만 마음을 놓아도 금세 꿈틀대는 물가, 고삐를 단단히 쥐어야겠습니다.